요즘 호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으로 가죠.
아, 그러면은 저기 홍삼 게임을 한번.
아, 홍삼.
자, 진짜 일단 천천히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천천히.
네.
캐럿 여러분들은 게임 규칙에 대해서는 그냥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보시면 알 거예요.
오케이.
일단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5, 6, 7.
천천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준영이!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 이렇게 되면 준영이
준영이.
그러니까 자기가 누가 고르고 있는 건지도 봐야 돼요.
찍으면서
양옆을 봐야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은 안 되는 거죠.
어, 그렇지, 그렇지.
원훈이가 틀렸던 거예요.
자, 이게 연습 때는 뭐 해야 돼?
자,
아, 그러니까 다 걸렸어.
그러면은
그러면 너가 아싸 홍삼.
하고 싶은 동작 아무거나. 아무거나 동작.
우리 돼.
따라해야 돼. 따라해야
홍삼.
자, 여기서 그러니까 두 번 걸린 사람이 벌칙을 하는 걸로.
일어나도 되고요.
야, 벌칙은 뭐 할래요?
캐럿들 모닝콜.
모닝콜.
벌칙은 우리 다 빠지고 혼자 남아서 캐럿들 잘 자라고.
아, 네.
멘트 해주고.
아, good night 인사.
그다음에 캐럿들 내가 아침에 또 일하러 일어나야 돼. 월요일이잖아요.
Good morning까지.
일어 good morning까지.
그럼 그거를 우리가 엔딩 다 한 다음에 이제 혼자 남아서 우리 인사 다 드리고 혼자 남아서 마무리.
혼자 남아서.
오케이.
종료 버튼까지.
누적 두 번 중에 있을 아, 여기서 딱 단판으로 진짜.
단판으로. 오케이.
와, 단판으로 진짜 바로 가는 거야?
네.
지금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게임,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뭐야, 뭐야, 뭐야.
멈췄어,
뭐야, 뭐야. 너 왜 두 명 찍어?
민규 씨!
너 왜 두 명 찍어?
당첨!
너 헷갈리게 했잖아.
순간이 했어.
너 찍으면서
아니야, 지금 두 명 한 개 나왔어 지금.
너 나왔어.
승관이 형, 원우 안 했어.
그래, 그렇게 근데 아싸 너 원우 형 안 했어.
아니야, 아싸 너 원우 안 했어.
해방 두 명.
해방을 줬어요. 헷갈리게 했어. 나와.
해방을 줬어요.
여기 나와 있어.
당신은
내가 보냈어. 내가 보냈어.
당신은 해방을 줬기 때문에 벌칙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거 원우 형한테.
5, 5, 5, 6, 7, 8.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니 왜 보는
아, 이거 이게
아니
아니 아니
이어가 이어가 이어가.
아, 그래, 이어가 애매했어. 애매했어.
나 얘 골라. 나 정한이 골라.
근데 쿱스 형이 정한이 골랐는데 범이 또 했어.
어?
아니야, 내가 버논이 골랐어.
아예 헷갈렸다. 애매하잖아.
지금 이어갈 거야. 바로 갈 거야. 지금
손 잘 뻗어줘.
여기 있는 사람 너무 안 보여요.
미안,
채요.
호시 정한에서 이어갑니다.
스피드 그대로 이어가.
5, 6, 7, 8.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원을 벌.
아니 이게 명호점
애매했어, 애매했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안 끝나겠는데 이러면.
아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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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너야!
얘가 널 찍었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앉아서 네, 제 옆으로 와주시고요. 이제 저희는
야, 짜릿하다 이거.
마무리 인사.
와, 나 좀 어렵다.
네, 여러분 앉아주시고요.
일단은 V LIVE는 진행대로 하겠습니다. 원래대로 진행하면서 이거는 마지막에
네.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